앨리스는 도망치다 이상한 곳에 간다.
어, 여긴 어디지? 엄마!
왜 울고 있니?
어머, 넌 누구야?
난 체셔 고양이야. 왜 울고 있니?
길을 잃었어. 어디로 가야 할까?
넌 어디로 가고 싶니?
여기만 아니면 아무 데나 가.
<laughs> 그럼 아무 때나로 가면 되잖아.
그런가? 체셔 고양이야. 혹시 이곳엔 누가 살아?
미친 모자장수와 미친 사물토끼가 살지.
이곳엔 다 미친 사람들 뿐이야?
나 행복한 사람뿐이지. 혹시 너도 여왕님의 공놀이에 초대받았니?
아니. 와! 재밌겠다! 나도 가고 싶어!
그래? 그럼 너도 와.
에이, 뭐야.
앨리스는 사물토끼의 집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사물토끼와 모자장수가 차를 마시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자리가 없어, 자리가.
저기 있는데요.
잠시 어색한 정적이 흐른다. 갑자기 토끼의 시계 알람이 울린다.
근데,
자리를 옮긴다.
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보면 몰라? 쉬는 중이잖아.
원래는 무슨 일을 하시는데요?
일?
일?
뭔가 안 해.
그러다 평생 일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거 좋다. 평생 일 안 하는 기념으로 파티하자.
토끼와 모자장수가 미친 듯이 팔짝팔짝 뛰면서 춤춘다.
헐, 여기 계속 있다가 나도 이상해지겠어.
그 문으로 들어가자 이쁜 왕국이 나왔다.
와, 이쁘다.
앨리스는 장미향을 맡다가 물감을 묻힌다.
으, 차가워. 저기요. 근데 여기에 왜 물감을 칠하는 거예요?
여왕님이 흰 장미를 싫어하셔서 빨간 장미보다 칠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때 여왕이 나타난다. 앨리스는 여왕을 속이고 하트 잔병을 풀 속에 숨겼어요.
너는 누구냐?
저는 앨리스라고 해요. 제발 이, 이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알려주세요. 제발요. 네? 아, 여기 정말 이상한 나라야.
재판장을 지나가던 앨리스는 파이를 훔쳐먹은 소년을 재판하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당장 저 책임을 쳐라!
아니, 그런 일을 목을 치다니요. 여왕이 너무해요.
저 여왕의 새끼! 저 여자의 쳐!
아, 살려!
없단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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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리스, 여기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
언니, 나 이상한 꿈을 꿨어.
뭐?
아무것도 아니야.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참나, 앨리스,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어서 가자.